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에게 향하신 주님의 인자하심이 크고 주님의 진실하심은 영원하다. 할렐루야. 시편 백십칠 편 이 절 말씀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. 그는 자비로우신 아버지시요 온갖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말씀. 가련한 나를 위해 언제나 수천 가지 은총의 선물을 준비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과연 있을까요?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보다 더 큰 위안을 받을 수 있을까요? 필립 슈피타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